오늘 할 게임은
The Deadseat.
발음 good! 긴 운전을 하며 뒷좌석에 앉아 휴대용 콘솔을 플레이하는 공포 게임이다. 어, 운전은 뭐 부모님이 하시겠지? 그치? 다행이라고요? 자, 그럼 가보자.
The current route is no longer available.
현재 경로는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습니다.
Alternate route found.
대체 경로가 발견되었습니다.
Turn left.
좌회전하세요. 오, 진짜 차에서 시작인가 보네? 어, 이상하네? 어, 뭐야? 어? 오늘 아침에는 공사가 진행 중이지 않았어요. 아, 공사 중인가봐. 가는 길에. 에이에스디를 사용하여 모든 방향을 살펴보세요. A? S? 트렁크 쪽이네? D? 어, 살펴봤습니다. 나는 이 경로를 전혀 인식하지 못했어. 해롤드? 어, 이거 뭔 소리야? 어, <laughs> 어, 귀신 소린가요? 날 무시하지 마, 해롤드. 이거 약간 부모님이 앞에 계신데 엄마 아빠 싸우는 건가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 어, 엄마? 어, 나는 애기네. 나 배고파요. 칼레, 방해하지 마. 어, 아빠랑 싸우고 있는 것 같아. 우리는 곧 집에 도착할 거야. 게임을 왜 안 하고 있는 거야? 게임, 아, 게임 해야 되나? 엄마가 게임을 시키네? 좋은 엄마인데? 게임을 열거나 닫으려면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어, 닌텐도? 오, 개, good. <laughs> 개 good. 더 깊이 여행할수록 캐리스터 밸리로 들어갑니다. 캐리스터 밸리? 오 일간의 퀘스트가 앞에 놓여 있습니다. 레벨 일? 오, 뭐야. 진짜 게임 속으로 들어왔네? 게임 속 게임? 네, 행복한 동굴이에요. 새로운 친구와 가족으로 가득 차 있대요. 당신은 자유로워질 거예요. 당신의 걱정은 과거의 일입니다. 애기한테 되게 어른스러운 말을 해주면 어떡해? 알아듣나? 하지만 그것은 긴 여정입니다. 물품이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당신은 차를 세워서 쓰레기를 뒤집니다. 쓰레기요? 카메라를 찾으세요. 그리고 차로 돌아가세요. 어, 진짜 게임 속 게임이네? 이런 거 먹으라는 거지? 이거 닭다리? 치킨? 치킨 good. 카메라 여기 있네. 카메라를 찾았어요. 이걸 사용해서 겁을 주라는데 저게 뭔지 모르겠네? 저게 영어도 아니고 뭐야 저거? 뭘 겁을 주라는 거야? 어, 여기 차 있다. 길이 어렵진 않네. 차를 탔어요. 당신은 밤에 운전하기로 결심합니다. 어, 게임이니까 뭐 애기가 운전할 수 있지. 에이디로 조정하세요. 주행을 완료할 만큼 충분한 연료를 모으세요. 연료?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빠르진 않네. 어? 똑똑똑 뭐야? 똑똑똑 소리 안 들렸어요 방금? 당신의 차 위에 뭔가가 있습니다? 진짜 차는 아니겠지? 진짜 소리처럼 들렸는데 아니겠지? 카메라를 이용해 맞서 싸우세요? 어떻게 싸워요? 아! 아! 어! 뭐야? 진짜 카메라 있는데? 카메라. 카메라 주웠어. 오른, 아, 이렇게 찍을 수 있대요? 아, 카메라 다시 두기. 오른쪽 클릭은? 그럼 A, 이, 뭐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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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 어, 뭐야? <laughs> 개 무서워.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당신의 악마는 눈에 띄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 악마요? 공격 방향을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아씨, 이거 사플 해야 되나봐. 나 사플 지금 힘든데? 조졌네? 아, 또 두들기네? 왼쪽에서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오른쪽. 제기랄? 아, 잠깐만요. 또는 트렁크에서. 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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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어, 소리 들려. 왼쪽인가요? 아, 카메라가 없다. 카메라. 아! 어디 갔대? 아! <laughs> 아, 없어. 아, 아, 아! <laughs> 뭐야, 이거 진짜로 하는 거야? 뭐야, 이거 진짜? 게임이야. 진짜 이거. 아, 게임, 게임 속. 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지금? 진짜로 하고 있어. 어, 어, 소리, 소, 아, 아, 이겼다. 아, 휴. 와, 씨, 이런 게임이었어? 와. 어, 심장이 너무 뛰는데? 칼레, 얘야. 말하려다 만 것 같은데, 엄마가? 아빠인가, 이거는 파란색이니까? 어, 알겠어요. 그래서 칼렙과 이야기할까요? 당신은 마리아를 초대할 권리가 없었어요. 마리아? 내 의견을 묻지도 않았어요. 그게 무엇인지 신경 쓰지 않을 거예요. 아, 바보 같기는. 왜 우리 집에 병든 여자를 초대해야 돼요? 마리아가 병든 여잔가 봐. 나도 당신처럼 차갑고 냉정했어야 했어. 우리 엄마를 돌볼 권리가 있어요. 동의해요. 그리고 정말 좋은 요양원도 있죠. 할머니가 아프신 거지, 이제. 어? 뭐야, 너무 빨라요. 당신의 어머니 사랑하지만 엄마 아빠 지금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누군가를 다치게 할 수도 있어. 너무 빨라. 으, 뭐야?
그들은 다시 싸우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애기 입장에서는 엄마 아빠 이렇게 보이는 거야, 지금. 괴물처럼 무서운 거지. 항상 싸우고 있어요. 항상, 항상 싸워요. 그게 그들의 본성이에요. 저 소년을 봐요. 그는 도망가고 싶어해요. 시끄러우니까 엄마 아빠가, 그치? 그는 동굴이 진짜 있다고 생각해요. 동굴? 그 소년은 그저 싸움을 멈추고 싶어 할 뿐이에요. 그치, 엄마 아빠 싸우는 걸 누가 좋아해. 하지만 착한 소년은 도망가지 않아요. <laughs> 도망가지 말라는 거네. 어딜 도망가 근데? 애기가 어딜 도망가? 또 시작이야? 싸우지 마세요 엄마 아빠. 지금 싸울 때가 아니라 지금 괴물이... 엄마 아빠 괴물인가 그러면? 어, 또 게임기, 게임기 또 해야 되나봐. 그들의 끊임없는 싸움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gasps> 이거 진짜 게임기 속 게임이랑 진짜 현실이랑 이어지는데 뭔가? 내용이? 당신은 이 차에 갇힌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죽음의 자리에 갇혔어요. 하지만 행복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나는 당신이 그것을 달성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레벨 이? 레벨 오까지 가야 되는데 조졌네? 또 치킨 먹으면 돼? 치킨. 어, 저건 뭐야? 상자? 바리케이드를 찾았다? 깨진 창문과 문을 막으세요. 헉, 진짜 얻었는데? 뭐야? 앞에 뭐 생겼어, 오른쪽에. 저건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아까 괴물 아니야?
근데 왜 치킨은 안 주는 거야?
<laughs> 왜 치킨 먹었는데 치킨 왜 안 주냐? 이거 뭐죠? 괴물 아니겠지 이거? 이거 먹어도 돼? 건들면 갑자기 막 나타나는 거 아니야? 베어 트랩이래. 곰 잡는 거. 곰이 나오나? 하! 아, 옆에 또 왼쪽에 너 얻었어. 뭐 어떻게 할 건데 이제? 이제 어떻게 할 건데? 저거 왜 필요한 거야? 도로 위에 장애물에 주의하세요. 기름만 먹는 게 아니야 이번엔? 아, 저 바위가 나오네? 아, 뭐야. 잠깐만. 어, 기름! 바위 피하고. 소리 잘, 자, 아, 찍! 찍어, 찍어. 기름. 오, 씨. 어, 개 무서운데? 소리, 소리. 어디? 여기. 이 피지컬 게임이네. 아, 씨. 기름. 아, 그 바리게이트 그건 뭐 어떻게 하는 건데? 뭐야, 창문이 깨졌어. 찍어주고. 창문이 깨졌으니까 이걸로 창문에 붙이고 이렇게. 까! 아! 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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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파야 되는데. 아! 자! 아! 부디! 뒤에 뒤에! 뒤에 붙이! 카메라! 가! 아! 아! 어디? 아! 아! 아!
하하씨. 어, 사슴. 사슴 안 돼. 어. 어. 어, 어, 어. 어, 씨. 어. 하. 바리케이드 뗐어, 진짜? 와, 씨. 오, 씨, 개 무섭네. 이 멍청한 지피에스. 전혀 옳지 않아. 구불구불한 길을 운전할 때 직선 도로를 보여줘. 내비가 망가졌네? 우리는 어디에 있는 거야? 헤럴드. 어쩌면 우리는 돌아가야 할 것 같아. 뭔가 불길한 느낌이 들어. 이 길에서 내리고 싶어. 엄마 아빠도 길치라고? 왜? 우리가 어머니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운전하려고? 어, 되게 엄마 아빠 현실적인 얘기하는 것 같다. 아니, 천천히 갈게. 그게 좋겠어. 엄마, 나 진짜 배고파요. 곧 음식 먹을 거야. 알겠지? 나 아파. 갑자기? 엄마 아프대. 저, 저도 힘들어요, 지금. 지금 괴물 나 혼자 막고 있잖아요. 엄마 아빠 뭐 하는 거예요? 어, 또 시작이야. 당신의 악마는 무자비합니다. 내가 너를 죽음의 자리에서 꺼내줄게. 너가 누군데? 누군데? 괴물? 오, 되게 무섭다, 게임. 치킨 먹고. 바리케이드. 바리케이드를 먼저 하고, 먼저 한 다음에 해야 되나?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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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미친아! 아! 아, 저 뭐야 되는데! 어! 어! 개커! 어! 먹었어! 빨리 가! 예, 예. 아, 진짜 나, 여기 진짜 나오면 어떡해. 나, 뭐야, 이거는. 어, 소다, 소다래. 잠깐, 스탑. 어. 위험으로부터 벗어나려면 이것을 마셔요. 아, 잠깐만요. 어딨어? 못 찾았어. 끝이겠지, 이제. 이제 돌아가야 돼, 잠깐만. 어. 어, 힘들다. 어. 저 창문 다 깨져 있어, 지금. 창문 다 깨져 있고. 카메라 내려놔봐. 이거를 먼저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어디다 설치하는 거야? 어, 아, 앞에다. 그러고? 여기 설치되네? 바리케이드 여기다 하고, 뒤에다 하고, 남네? 앞에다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 <laughs> 어, 떨린다. 부모님 뭐 하는 거야 진짜. 야, 야, 야! 야, 이거 어떡하냐? 이제 차량의, 자동차의 앞부분이 얼마나 취약한가요? 스티어링 휠을 잡으세요? 어떻게 잡는 건데? 아, 운전해야 되는 거야? 조졌네? 더블유를 눌러 차량, 차량을 해당 위치에서 멀어지게 하세요. 더블유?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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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빠 운전 best driver good. 어. 그 다음요? 시작인가요? 잠깐만 해보자. 엄마 아빠가 없다고? 소리 잘 들어, 소리. 아! 토끼, 토끼, 토끼 지나가고. 어디야? 어디야? 아! 뜯어갔어, 내 바리게이트! 어, 기름 먹어. 어디야? 아! 어. 어, 소리. 소, 소. 아! 어려운데, 게임? 심장 떨린다, 와. 이게 치킨을 먹어도 치킨이 없어지는데, 야, 나타났다! 아, 잠깐만, 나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아, 못 먹는다. 차로 가. 아, 아, 하나 못 먹었어. 일단, 일단은 옆에 둬. 옆에 두고. 바리케이드 하나, 아씨. 아, 아이템 너무 없다. 아, 엄마 아빠 봐. 아씨. 엄마 아빠 없는데? <laughs> 엄마 아빠 없는데? 가능한 거야, 이거? 테슬라야? 아. 아! 어떡해! 아, 아, 이거 아니지.
나 버려졌네.
어, 버려졌네. 아. 어, 휠로 조정하기. 휠로 조정하기. 이렇게, 이렇게. 어, 그리고.
로라님이 무서워하니까 정말 좋네요.
아, 자, 잠깐만요.
찐 공겜.
아, 어디에 왜 없는 거야? 아, 피해. 아, 아, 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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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laughs> 씨. 어, 먹었어. <laughs> 아, 나. 어, 피해, 사슴 피해. 아, 자, 야, 왼쪽이다. 왼쪽, 왼쪽 들려, 지금. 왼쪽, 왼쪽 건들지 마. 아, 차 피해, 피해, 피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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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씨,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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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뒤졌어. 왼쪽은 무조건 죽는 거. 왼쪽 걸리기만 해. 뭐라는 거야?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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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토끼 피하고. 차, 차, 기름. 야, 왼쪽이다. 왼쪽 뒤졌다. 왼쪽 개잘 들려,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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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야, 피하고. 왼쪽이다. 아, 아니다. 오른쪽. 왜 뒤에. <laughs> 씨, 기름 먹고. 어디냐? 앞이다. 피하고. 와씨. 기름 먹고. 왼쪽이다. 아니다. 오른쪽이다. 어, 피해! 멀티 개잘, 멀티 개잘해야 돼. 이거 알아. 어, 어, 이겼다.
오. 아, 엄마 아빠 어디 갔어? 지금, 지금 난리가 났네 진짜. 어, 트랩은 아직 옆에 있다. 오른쪽, 왼쪽에. 평화와 고요함이 정말 사랑스럽지 않나요? 저, 저 어디가 사랑스러워요 지금? 어디가 평화와 고요함인데 행복한 동굴에 정말 가까이 있네요. 당신에게 필요한 건 악마에게서 살아남는 것뿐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 달라. 아이야. 난 진짜야. 그럼 진짜지 가짜야? 심장이 너무 요동치는데 지금? 야, 벌써 나타났다. 옆에 왼쪽에. 아, 이 뭐야? 어? 엄마 아빠 아니야? 그는 운전자였습니다. 그녀는 승객이었습니다. 엄마 아빠 같은데? 엄마 아빠 죽었어? 쉣. 치킨. 야, 아니, 아니, 아, 우리 엄마 아빠 죽었는데 너 진짜 너무한다. 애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괴물이 죽였나? 아, 잠깐만! 트랩, 트랩. 차다, 차. 그래서 엄마 아빠가 없는 거였어, 차에? 자, 잠깐만요. 이거 먼저 해야 돼요. 아, 잠깐만요. 아, <laughs> 할 시간을 줘야죠. 할 시간 줘야, 할 시간 줘야죠. 어, 이제 없어. 잠깐만. 더 빨라진 것 같아. 아, 왼쪽. 아, 아, 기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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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어, 오, 어, 아, 아, 어, 아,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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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기름 먹었어. 아, 씨. 아! 뭐야? 엄마 아빠 아니었어, 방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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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갔어, 문짝을. 아, 어, 피해, 피해. 어, 문짝 뜯어갔어. 아이, 야, 엄마 아빠 같아. 아, 기름. 어, 어, 피해, 피해. 아, 아, 엄마 아빠 같아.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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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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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힘들어. 다가오는 방향은 잘못된 것입니다. 대신 왼쪽으로 가야 합니다. 그런 다음 당신은 더 이상 죽음의 자리에 있지 않을 것입니다. 어, 똑같이 아이템 먹고 떠나래요. 이거 엄마 아빠였어. 어, 엄마 아빠 방금 치킨이었는데 엄마 아빠인데? 뭐지?
봐봐. 엄마 아빠 아니야? 아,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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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지금 보고 있었잖아요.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아, 잠깐만요. 아, 진짜. 급하네, 진짜. 왜 엄마 아빠로 표현이 되지, 저게? <laughs> 아씨, 개크네, 진짜. 얼굴이 두 개야, 쟤. 개 무서워. 아, 잠깐만. 아, 뭐야? 소녀는 여전히 두려워합니다. 그를 비난할 수 있어? 우리를 봐. 이 독한 상태를. 우리가 해야 할 것처럼 보인대. 소녀는 여기 있어야 돼요. 소녀는 있어야 돼. 소녀는 있어야 돼. 아, 있을게요. 어떻게 가, 지금. 뒤에 되나? 어, 뒤에 되네. 맞고? 뒤에 맞고? 없어, 이제? 막을 데가 없어? 끝난 거야? 아, 잠깐만. 아, 아, 시작. 시작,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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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토끼는 안 돼. 어, 잠깐만. 어, 와야. 길은. 아이! 아, 아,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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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레벨 오가 마지막이야. 그래도 이제 끝났어. 이거만 하면 되니까. 근데 이거 먹어서 뭐 좋은 거야? 치킨을? 배고프니까 얘가 배고프다 했잖아. 저거 어떻게 가는 거야? 아, 잠깐. 아, 진짜. 아! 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배고프다 해가지고 먹나봐. 먹었어, 먹었어. 뒤졌어, 뒤졌어. 뒤지는 거야, 뒤지는 거야, 뒤지는 거야, 뒤지는 거야. 뒤지는 거야, 뒤지는 거야, 뒤지는 거야, 뒤지는 거야. 아, 잠깐만. 아, 아, 또 놀랬어. 어, 아, 알았어요. 오른쪽 막아. 왼쪽 막고. 뒤에 막고. 트랩이 왜 없죠? 끝났어? 아이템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없어? 맞아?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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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오는, 또 나오는 게 어딨어. 아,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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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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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아. 아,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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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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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른쪽 소리 오케이. 오른쪽 소리 파악했어. 아, 아, 후. 뭐야, 뭔 소리야? 아!
왼쪽. 아! 어! 피하고. 아! 어! 소리 달라, 소리 달라. 오른쪽, 왼쪽 소리 달라. 어! 앞에, 앞에. 어! 언제 끝나? 어! 어! 끝나간다. 어! 어! <laughs>
In one hundred feet, turn right.
백 피트 안에서 우회전하십시오. 하, 또, 나 또 해야 돼요? 아, 나 집에 갈래. 나 갈래, 집에 갈래. 도착하고 있습니다. 동굴이 여기 있습니다. 골짜기의 고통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가시 속에서만 아름다움을 발견할 것입니다. 내가 너를 보호해줄게. 보호해주는 게 맞아 이거? 너한테 먹이를 줄게. 내 친구들을 모두 보여줄게. 안 보여줘도 돼. 친구 필요 없어. 너는 차례를 놓치게 될 거야. 지금 좌회전해. 내가 좌회전하라고? 야, 이러면 뭐야? 어, 저 괴물 있는데 앞에?
Turn right.
돌아! 칼레! 뭐 하는 거야? 아들아! 놓아! 쉣. 엄마? 어떻게 된 거야? 얘가 갑자기 핸들 뺏어서 돌렸나? 아빠? 제발 일어나세요. 어, 다리가 아파요. 응? 밤이 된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서. 다시 아침이 되고. 엄마? 아빠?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난, 난 못해. 난 못해. 누가 첫 번째냐고? 뭔 소리야? 아빠, 아빠부터 해봐. 헉! 쉣. 아빠 먹은, 먹은 것 같은데? 어, 그 다음 엄마? 아니, 그럼 게임 속에서 엄마 아빠가 고기로, 고기 먹은 게 진짜였어? 그게 이거였어?
어, 정신 나갈 것 같네. 갈래? 이 목표를 달성해서 너무 기쁘다. 제발 울지 마. 너는 모든 것을 올바르게 했어.
그래서 치킨이 시체로 깜박였던 거네.
음, 그런 건가 봐. 나는 지금 너를 위해 준비가 되어 있어. 뭔 준비요? 이제 다리를 치료할 시간을 갖게 되었으니. 이리 나와. 어, 준비됐어요. 걸을 수 있는 거야? 미친, 이거 게임 속에서 그 숲? 게임 속에서 내가 물건 찾아다니던 그 숲 같은데? 구십구 스텝? 어? 사슴? 뭐야, 몇 걸음을 가야 돼? 게임 속 거기야. 토끼. 얘네 막 피했잖아. 아, 아씨, 깜짝이야. 어. 와, 씨, 소름 돋네. Good boy? Here? 와, 씨, 뭐야 이게. 나 집에 갈래. 뭐야, 여기 다 있어. 헉! 누구세요? 오, 환영의 아이야 이랬는데? 그 동굴 찾았잖아. 동굴 속으로 간 건가? 그 동굴을 찾아서 갔는데? 어, 정신 나갈 것 같아. 지금 무슨 일 있었던 거죠, 지금? 난 그냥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게임만 하는 줄 알았더니 그 게임이 현실이 되고 현실이 현실이 된? 어, 씨. 게임 잘 만들었네.